지정을 누가 합니까?
유네스코요.
예, 박탈은 누가 하죠?
유네스코요.
그러면 유네스코가 염려하고 있잖아요.
예.
그걸 왜 시장님이 된다 안 된다 시장님이 판단하시는 건가요?
지금 서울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이 붙은 지역은 종묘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개발을 해야 됩니다. 장기간 토지 소유주들이 문화재로 인해서 재산권을 행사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그것은 보호해야 되고 그래서 개발을 해야 됩니다. 개발이 세계문화유산인 종묘를 경제적 가치, 문화적 가치를 해하지 않는 선에서 진행이 돼야 되고 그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말씀드립니다.
예. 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세운 4구역은 세계유산지구 100m 밖에 위치해 있다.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게 없고 실제로도 방해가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시거든요.
네, 이제 그건 시장님의 판단이신 거고요. 중요한 것은 종묘가 세계문화유산의 지위를 박탈당할 수 있다.
네.
그것을 저는 얘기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그걸 개발을 하고서도 종묘가 세계문화유산 지위를 박탈당하면 종묘가 갖고 있는 문화적 가치뿐만 아니라 종묘로 인해서 파생되는 수천억에 달하는 경제적 가치가 사라지는 거죠.
예. 구청장님은 박탈당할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세계문화유산을 지정하고 박탈하는 권한은 유네스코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유네스코가 결정하는 거지 시장님이 이거 박탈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지정을 누가 합니까?
유네스코요. 예.
예, 박탈은 누가 하죠?
유네스코요.
그러면 유네스코가 염려하고 있잖아요.
예.
그걸 왜 시장님이 된다 안 된다 시장님이 판단하시는 건가요? 저는 그걸 묻고 싶습니다. 올 4월에 유네스코가 굉장히 위험하니 이것을 세계유산 영향평가를 실시할 것을 서울시에 권고했습니다.
네. 정원오 구청장의 해법은 유네스코의 그 영향평가를 그럼 한번 받아보자.
네, 그러면 개발도 할 수 있고 세계문화유산도 지킬 수 있습니다.